일을 하고 끌어안고, 여러분 목회 49년이 뭔지 압니까? 여러분 한 가정 끌어안고 하는 건 쉽지 않잖아요. 49년 동안 양떼를 끌어안고 왔다는 거, 그거 아무나 못합니다. 그러면 좀 잘 사는 동네, 또 매너가 있고 믿음이 있는 이런 사람들을 끌어안는 건 좀 쉬워요. 자기들이 그래도. 그런데 지금 내가 볼 적에 이 시작된 이 교회 속에 온 성도들은요, 참 힘들어요. 많이 무너지고 영적 문제 많고, 정말 이런 성도를 끌어안고 시작했다는 것은요, 이건 참 우리 최 목사님이 참 존경스럽다. 네, 이런 생각이 들면서 사모님과 더불어 얼마나 마음에 눈물을 많이 흘리고 안타까운 마음 가지고 사랑을 가지고 끌어안았을까. 그게 첫째. 두 번째는 저는 참 정말로 대단하다. 이 복음운동이 막 펼쳐지고 성도들이 막 500, 600명 올라가고 뭔가 불길같이 일어나는 이때에 장로님 6분하고 성도들이 한 절반 정도가 우리는 이 다락방 운동 안 하겠다 할 적에 이거 참 보통이 아니죠. 물론 그런 교회들이 많지만은 이게 어떻게 세워지고 어떻게 마음을 담고 세운 교회인데 그동안에 오직 복음으로 오직 전도로만 엮어온 교회인데 말이에요. 그때 그러면 좋다. 당신들이 이 교회를 해라. 나는 깨끗이 나가주겠다. 그런 목사 쉽지 않지요. 나 그 소리를 듣고요. 와, 참 대단한, 대단한 분이구나. 그래서 목사님 아닙니다. 우리가 나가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장로님 6분을 위시해서 한 200, 300명의 성도들이 나갔습니다. 참, 여러분 그 목사님의 그 마음을 이해하십니까? 그 양을 누가 키웠습니까? 가슴에 안고 그 양을 그렇게 눈물로 키우고 복음으로 심었던 그들이 사단에 속해가지고 이렇게 떠날 적에 그 아픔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참 감사한 것은 그분들을 나가서 교회를 세울 수 있잖아요. 장로님 6명인데. 또 교인이 많이 나갔잖아요. 참 감사하게도 나가서 교회 세우지 않고 다 뿔뿔이 흩어져 버린 거. 나 그거 생각할 적에 거기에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했구나 생각이 듭니다. 안 나가서 다른 교회 세워놓으면요, 자꾸 교회 혼란이 옵니다. 이리와 저리와. 그래서 나는 최 목사님의 그 결단을 보면서 대단한 분이다. 저하고 같이 늘 살잖아요. 예, 저는 그런 인물이 안 되는데요. 아주 경우가 바르고 아주 내가 보면요, 정립합니다. 총회도 이런 일이 있을 적에 바른 말하고 딱딱 대질러 갑니다. 예, 저는 그걸 못해요.
또 한 가지 여러분 중요한 일을 하셨어요. 어제 우리 한국교회 밤 봤죠? 그게 어떤 일이 났어요? 그 한국교회를 대표하는 한기총입니다. 그 28회째 한국교인의 교회 밤, 거기서 뭐 했습니까? 참 희한한 일을 벌였어요. 이단을 갖다가 전도 특별상을 줬어요. 그런 거 있을 수 있어요? 거기에 심사위원들이요, 합동측에도 있어요. 나는 그걸 보면서 느꼈습니다. 참 희한한 일이다. 거기에 전직 총리, 현직 총리, 지도자상, 정치 지도자상 다 받고, 우리 유 목사님 다음에 합동측의 정경총회장 지도자상 받았어요. 목회. 저는 그걸 보면서요, 이제 끝났구나. 우리가 한기총에 들어가가지고 한기총에서는 이단 아니다고 두 번씩이나 공포했는데도요, 한기총에서 들으면 말씀 끝난 거죠. 심지어 성도들까지도 말이죠. 참 안타깝습니다. 그런데 참 감사하게도 최정우 목사가 이 일을요 해나갈 적에 참 희한했습니다. 전번에 우리 합동측 들어갈 때는 유광수 목사님하고 정은주 목사님이 합동측 출신이니까 그 일을 잘 엮어가지고 합동총회까지 가가지고 결정 다 났어요. 건의가 올라와가지고 우리 다락방 풀어주면 우리 교회들은 어떡하냐 이거야. 그래 헌의 때문에 그만뒀어요. 근데 이번에 하나님께서 또 문을 열었지요. 개혁교단에서 우리를 이단 아니니까 영입하겠다. 그때 이 일을 갖다가 맡은 분이 최정우 목사입니다. 유 목사님이 지시를 받았어. 조경대 목사를 만나가지고 저들이 우리 이단 아니라고 하니까 이제 최 목사님, 이제 조경대 목사를 만나보세요. 저도 옆에서 조금 심부름했어요. 그 중요한 일은 최 목사가 앞장서서 진행했죠. 만약에 그때 우리가 개혁교단에 안 들어갔다. 그 조경대 그 어른이요, 보통 사람 아닙니다. 한국교회에서는 못 말릴 사람입니다. 제가 그 개혁총회 있을 적에 제가 노회장하고 그 양반이 총회장 했거든요. 야, 내가 알잖아요. 그분은 밀어붙이면 가는 겁니다. 그래서 개혁교단에서 우리 이단 아닌 것으로 영입됐죠. 우리 다 다락방 총회 다 내려버리고. 그 문제는 한기총에 가야 되잖아요. 이 개혁교단을 우리가 받았지만 까딱하면 개혁교단이 이단교이 됩니다. 근데 조경대 목사님이 또 한기총까지 들어갔어요. 참, 그래 희한하죠. 그리고 한기총에서 받았잖아. 조사해보니 이상 없잖아요. 다 끝났는데 우리나라 사람은 어떻게 말이 많아요. 신문 기자들도.
어제 저는 세상에 이단을 갖다가 전도특별상을 준다. 있을 수 없잖아요. 그 심사위원들도 그 합동측 있는 목사들도 있었습니다. 이제 끝났다. 이게 지금 일파만파로 가지고 전 세계로 퍼져갔습니다. 여러분 이제 끝났어요. 갈라갈 이유도 없습니다. 그 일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 분이 최정웅 목사입니다. 만약에 최정웅 목사가 조경대 목사님을 통해서 개혁교단에 못 들어가고 또 실제로 개혁교단에서 한기총을 못 들어갔다면 어떻게 되죠? 우리는 지금 여전히 이단으로 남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누가 우리에게 그 말이 소용없어요. 우리 유 목사님 얼마나 기뻤을까? 그리고 저는 너무 기쁜 거 있죠. 이제 누가 우리한테 할 말 없어요. 그죠? 어떻게 이단을 갖다가 전도특별상 줍니까? 그죠? 박수! 또 하나 감사한 것은요, 정말 우리 팀이 있어요. 유 목사님과 같이 세계를 움직이는 팀이 있어요. 우리 정원유 목사, 우리 재정 목사, 또 저 우리 렘넌트 총국장 강태호 목사, 또 전 뭡니까 선교 총국장 우리 장인수 목사. 이 다섯 분은요 그림자같이 유 목사를 따라다닙니다. 왠 줄 알죠? 하도 말 많은 세계 현장 울타리 역할하고 방패 역할하면서 배후에서 이 다섯 명이 계속 기도하면서 이 다락방을 세계로 펴져나가는데 우리 전도자 유 목사님을 보필해 나갔습니다. 우리는 한 건 없죠. 은혜는 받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끔 마음을 담은 줄 믿습니다. 그랬어요. 우리는 그 일이 얼마나 행복한지. 안 그래도 요새 유 목사님 그래요. 이 노인들은 30년 내하고 같이 가야 돼. 나는 속으로 아멘. 그런데 우리 최 목사님이 이젠 더 교회 얽매인 데서 풀려서 우리 부목사 뭡니까 목사님 얼마나 복지 앞으로 보십시오. 교회가 불길같이 날 줄 믿습니다. 나는 그렇게 믿어요. 저분이 현장 바닥을 헤맨 사람입니다. 그럼 우리 목사님은 이제는 정말 우리 5명이 30년 동안 세계 훈위를 밟을 겁니다. 그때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시고 사랑 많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어차피 유목사 같이 30년 가야 됩니다. 갈 수밖에 없어요. 감사합니다.